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선생입니다. 오늘은 온라인을 통해서 구인 광고를 한번 해보도록 하려고 합니다. 저희 지금 아이두 헤어 브리즈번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호주 브리즈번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지금 시티 정중앙에 위치하고 있고요. 네, 맞은편 보시게 되면 이렇게 카지노, 네, 네, 카지노 바로 맞은편, 카지노 같은 경우는 보통 항상 메인에 위치해 있죠. 메인 시티 중앙에 위치해 있고, 바로 카지노 뒤편이 이제 브리즈번 리버가 있는 쪽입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 매장 같은 경우는 이렇게 이제 바로 맞은편에 위치해 있고, 세븐일레븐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해서 백팔십칠 번지 저지 스트리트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간판이 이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벨이 있고, 그래서 이제 고객님 올라가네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예, 이 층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한국 층수로는 삼 층에 있고요. 이 층에는 교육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교육실, 여기서 이제 저희가 교육도 하고 미팅도 하고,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편하게 쉬기도 하고, 그 다음에 여기 안쪽에 또 화장실이 있고요. 여기서 이제 일반적인 유튜브 촬영 자체가 다 이루어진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삼 층으로 올라가시게 되면 이제 저희 이쪽 이제 매장 입구입니다. 매장 입구고, 이 뒤쪽 같은 경우는 이제 화장실이 따로 있고요. 여기 밑에 층 따로 화장실 있고, 여기 이제 또 화장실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안쪽에 이렇게 이제 매장이, 지금 매장 같은 경우는 스테이션이 지금 아홉 개 정도 있고, 샴푸대 지금 네 개 정도 있고요. 그래서 이렇게 하고, 토요일날 같은 경우, 오늘 토요일인데 토요일날 같은 경우는 거의 다섯 명 hairdresser가 일하는데 거의 뭐 점심을 못 먹을 정도로 굉장히 바쁩니다. 그래서 이제 베이슨 같은 것도 돼 있고, 그 다음에 히미츠 스티머랑 헤드 스파도 다 준비가 돼 있고, 소독기랑 공기청정기까지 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쪽 보시게 되면 이제 염색약인데, 염색약이 이쪽에도 있고, 그 다음에 이 안쪽에도, 네, 염색약이 저쪽에 또 있는데, 지금 저희 아이디어 미용실 같은 경우는 지금 브리스번 한인 미용실 중에서는 가장 큰 규모 중에 하나고요. 네, 위아래 평수를 하게 되면 한 오십 평에서 오십 평 정도 되겠네요. 이 층, 일 층 합치게 되면 그 정도 되시고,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이제 브리스번을 먼저 소개시켜 드리자면, 브리스번 같은 경우는 뭐 멜번이나 시드니에 비해서 도시가 조금 더 따뜻해요. 여름하고 봄, 가을이 좀 길고 겨울이 한국에 한 시월달 정도 날씨 돼서, 어, 보통 해양 스포츠, 서핑이라든지 수영, 그 다음에 뭐 세일링, 뭐 바다에 관련된 거, 스노클링 이런 것들은 굉장히 많이 볼 수 있고, 저희 매장 같은 경우는 좀 잘하는 선생님들이 많이 있습니다. 보통 지금 다니신 분들 중에 뭐 오 년 가까이 좀 되신 분들도 있고, 사 년 되신 분들도 있고, 최근에 이제 한 삼, 사 개월 전에 들어온 분도 있고, 일 년 되신 분이 있고, 지금 현재 다섯 명인데 보통 한 여섯, 일곱 명까지 좀 하고 지금 구인 광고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실력 있으신 분들은 저희가 인센티브를 오십오 퍼센트까지 맥시멈을 주고요. 미니멈이 이제 오십 퍼센트 드리고 있거든요. 뭐 경, 경영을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인센티브 오십 퍼센트 이상을 주면은 경영하는데 오너가 가져가는 금액이 그렇게 거의 많지가 않습니다. 같이 이제 저희 같은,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한국에 있을 때는 이제 프랜차이즈 두 군데에서 본부장으로 했었거든요. 교육 본부장으로 있고, 제가 다 매장 관리도 하고, 그다음에 뭐 인테리어든 이런 것들 다 organize 해갖고 했었는데, 이제 그런 경험을 살려서 지금 브리스번에서는 이제 호주인들도 인정하는 이제 가장 top, 네, 한국 미용실, 한인 그 Korean hair salon으로 저희가 뭐 또 뽑힌 적도 있고, 그다음에 뭐 와이티엔에 촬영한 적도 있고요. 와이티엔에 방송한 적도 있고, 그래서 나름대로 인지도가 굉장히 높, 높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열심히 하는 선생님들 굉장히 또 인센티브를 많이 주기 때문에 보통 이제 시급제로 하시는 것에 비해서 보통 두 배 정도를 많이 가져가시면, 두 배 정도 이상 가져가요. 그래서 뭐 많이 기본적으로 조금 내가, 아, 내가 좀 그래도 머리 좀 파마 같은 거 잘 한다 그러시면은 보통 일 년에 연봉이 일억이 기본이 다 넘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그 정도 되시고, 그 다음에 이제 발레아주나 컬러 같은 경우는 한국보다 호주가 훨씬 더 잘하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따로 교육을 시켜드리는데 뭐 무료는 아닙니다. 유료 교육인데 일 년 같이 다니게 되면 또 저희가 무료 교육으로 전환을 해서 이제 그렇게 해드리고, 그 다음에 뭐 일 년 다니신 분들, 이제 워킹 학생 비자로 하신 분들은 또 한 천 불 정도, 아, 구십만 원 정도 지원을 해주고, 실제권 같은 경우는 일 년에 한 백팔십만 원 정도 따로 별도로 또 드리고, 뭐 행사 있을 때마다 조금씩 조금씩 금전적으로 부족하지 않게끔 챙겨드려요. 뭐 그래도 저도 많이 가져갑니다, 사실은. 이렇게 해서 이제 하고 있고, 매장이 워낙 컬러 손님이나 이런 것들이 많기 때문에 하고, 지금 굉장히 많아요. 손님 자체는 뭐 미어 터집니다. 다 못 쳐내놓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많은 실력 있는 디자이너 선생님들이 호주 브리스번에 지원을 했으면, 저 아이돌 미용실에 지원을 해주기를 원해서 온라인으로 처음으로 이제 광고를 한번 try를 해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보시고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제 카톡으로 연락 주시고요. 이메일 보내주시고, 그다음에 오시는 거 보여주시고, 만 삼십 세 이상 같은 경우는 우선 비자 프로세싱이 돼야 되거든요. 그래서 비자가 잘 안 되는, 요즘에 조금 비자가 어려웠, 어려워졌어요. 근데 워킹 홀리데이 만 삼십 세 이하 같은 경우는 뭐 비자가 상관없이 워킹 홀리데이로 오면 되기 때문에 언제든지 뭐 일을 할 수 있고 이러거든요. 그리고 학생 비자로 오신다 하더라도 이제 법적으로는 주에 이십사 시간인데 뭐 넘게 일하시는 분들도 있고 넘지 않게 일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래요. 그거는 뭐 다 말씀드리기는 좀 어렵고요. 그래서 이제 보시게 되면 뭐 영주권도 가능하십니다. 이제 영주권이 풀려서 이제 저희도 스폰서가 가능하고 저희 매장에 같이 일하게 되면 영주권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제 그 부분도 충분히 영어만 되신다 그러면 되고 저희가 스폰서도 충분히 해드릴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같이 일하신 분, 일하실 분들 모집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이것저것, 예, 근무 시간도 짧습니다. 보통 이제 저희가 아홉 시 한 삼십 분, 아홉 시 십오 분까지 출근해서 보통 이제 저희가 이제 백 퍼센트 인센티브로 되기 때문에 손님이 없으면 중간에 막 뭐 두 시에도 퇴근하고 세 시에도 퇴근하고 대신 이제 두 명만 마지막으로 남고 일찍 퇴근, 조기 퇴근하고 그래요. 시급제가 아니다 보니까 일찍 퇴근해도 좀 부담은 없어요. 오너도 부담 없고 선생님들도 부담 없고 그래서, 음, 서브컨트랙트로 해서 같이 계약해서 이제 백 퍼센트 인센티브로 해서 있기 때문에 뭐 인센티브 계산하면 간단해요. 선생님들이 지금 한 달에 그 매출 있잖아요. 그게 한 반, 오십오 퍼센트 계산기 두드리면은 아, 어느 정도 가게 가져가겠구나 하는 거 알고요. 여기 같은 경우는 여자 커트가 지금 현재 기준으로 이천이십삼 년 기준으로 지금 오십오 불 받고 있습니다. 남자 커트는 이제 사십이 불인데 여자 커트 샴푸 하시게 되면 이제 팔십 달러 정도 받는데 한국 돈 한 칠만 원 정도 가까이 되거든요. 예, 칠만 원 정도. 남자 커트 같은 경우 샴푸 하시게 되면 사십팔 달러인데 한국 돈 한 사만 원 정도 됩니다. 그리고 매직, 뭐 시세이도 매직 같은 경우는 보통 스타트가 한 이백오십 불이니까 한 이십이만 원 정도 스타트예요. 긴 머리 조금 하시고 뭐 케라틴 같이 하시게 되면 기본 한 오십만 원씩 나와요. 그래서 벌어들이는 수익 자체가 굉장히 높기 때문에 가져가는 금액도 굉장히 많고, 또 특히나 이제 저희랑 같이 하시게 되면 뭐냐면 미용의 기술뿐만이 아니고 경영하는 거, 그 다음에 그 돈을 가지고 투자해서 돈을 불리는 방법, 부동산 같은 것도 제가 많이 가르쳐 드려요. 또, 또한 저도 부동산으로 해서 많이 이렇게 합법적으로 금액을 좀 많이 좀 돈을 많이 불렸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방법들도 같이 노하우를 나누고 있어요. 그래서 제 그 개념은 같이 부자가 됐으면 해요. 그래서 선생님들 많이 이제 실력 없으신 분들도 뭐 저희가 트레이닝 하면서 가끔 혼내기도 하고 뭐 그래요. 그래서 뭐 나가서 이상한 소리를 하신 분들도 가끔 있고 그러는데, 오래 하신 분들은 굉장히 오래 하시고 굉장히 편하다고 말씀하세요. 돈도 많이 가져가니까 뭐 굳이 뭐 샵 차리러 나갔다가 다시 들어오시는 선생님들도 있고 그렇습니다. 뭐 굳이 뭐 샵을 안 차려도 그만큼 이상으로 가져갈 수 있게끔 하고, 또한 이제 저희가 일해서 버는 걸 돈을 가지고 잘 굴려서 부자가 되는 이제 부동산이나 이런 것들 좀 투자하는 방법이라든지 제가 많은 조언도 해드리고요. 뭐 여기서 호주에서 영주권이라든지 이런 것들 해결할 수 있도록 굉장히 많이 도움을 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같이 하시게 되면 많은 좋은 점이 많이 있을 수 있으니까, 아, 많은 지원해 주시고, 뭐 상, 상시로 모집하고 있어요. 선생님들이 이제 비자가 일 년 돼서 돌아가신 분들, 돌아가신 분도 한, 한 일 개월 전에 있었거든요. 일 년 꽉 채우고 돌아가셨는데 너무 감사하게도 일 년 꽉 채우고 돌아가셔서 어 이제 저에게 잘했다고 돌아가시고 또 새로운 사람을 모집하고 있으니까, 수시로 모집하고 있으니까 많은 지원 부탁드리고요. 카톡 연락 주시면은 같이 함께 할 수 있고 같이 부자가 되고 싶어요. 여러분들도 저희 같이 함께 하면 저희도 부자가 만들어 드리고 싶거든요. 저도 굉장히 서른 살 때 돈 영원에서부터 출발해서 많이 자산이 증식됐어요. 그 노하우라든지 미용 기술뿐만이 아니라든지 자산을 증식하는 방법이라든지 그런 것들 다 쉐어하고 있으니까 보시게 되면 같이 부자 됩시다. 자, 함께해요.